쉿, 조용히 하고.
늦은 저녁, 메조미가 잘 자고 있는지 확인하러 나온 우리 부부. 잘 자고 있는 걸 확인했으니 문을 살포시 닫아주고 조용히 현관으로 나와 아까 시켜뒀던 배달 음식을 수령해줍니다. 어, 현관문 소리가 원래 이렇게 우렁찼었나? 메조미 겨울방학이 시작되며 둘만의 시간을 가진 지가 손에 꼽는데 오늘은 모처럼 메조미도 일찍 잠들었겠다. 아내씨와 느긋하게 게임을 하며 한잔 하기로 한 날입니다.
자세가 왜 그래?
이날만을 얼마나 기다려왔는데 메조미가 깨버리면 모든 계획이 무너져버리니 최대한 조심해야죠.
짜잔. 이걸 드디어 먹어본다.
진짜 얼마나 묵힌 거야.
진짜. 그니까.
어, 조심 조심.
야, 너 목소리가 더 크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동도 없어.
다행히 메조미가 깨지는 않은 것 같으니 마저 세팅을 해줍시다.
조용. 얼음.
네 목소리가 더 커.
엄마 집에서 애기 재우고 술 먹던 생각난다.
그때는 근데 극한이지, 극한. 그때는 바로 여기서 자고 있었으니까.
그치? 녹여 먹었지?
예능 같은 거 보면은 오십 데시벨 넘으면은 맞기 이런 거 하잖아. 우리는 그때 삼 데시벨도 안 넘었어.
지금 이 순간에도 육퇴하고 쉬고 계신 전국의 모든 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아무튼 축배를 들기 위해 와인을 까기 시작하는데 예상치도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오프너다. 아씨.
에, 해서 오프너를 가져와 마개를 열어주려는데 이 마지막 달 때 뻥소리를 얼마나 죽일 수 있느냐에서 승부가 갈리겠네요.
살살살 빠지게 틈새를 만들어. 그치? 틈새 틈새. 세게 하지 말고 틈새를 살살.
아우, 정신사나워.
오! 오, 대박.
이야, 이걸 음소거 모드로 뽑는데 성공합니다.
짠.
때리지 말까? 하지 말까?
아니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해야 돼. 옆으로 기울여서.
오. 음.
어, 좋은데?
뭔가 비싼 맛 나네.
사실 잘 모르겠어. 지 세븐이랑.
예, 사실 만원짜리 와인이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laughs> 이거 몇 도야? 생각보다 세지 않아?
맞춰봐.
십삼 점 오 도.
오, 십삼 도.
음, 읽었는데 틀렸네.
씨. 아, 진짜 오랜만이다, 둘이 먹는 거.
겨울방학 시작하고는 진짜 한 번도 못 먹었으니까.
그니까.
응.
아.
어때?
음!
맛있어?
음, 좋아, 좋아. 이 술이랑 잘 어울리네. 이걸 그럼 어떻게 찢어? 그냥 한 방에 끝내는 게 나아. 내가 오늘 좀 걱정이 없는 게 오늘 쪼무리가 놀이터에서 세 시간 동안 놀다 왔어요.
응.
아, 나름의 근거가 있는 자신감이었네요.
미안한데 어제도 세 시간 놀고 <laughs> 열한 시 반에 일어났어.
근데 그 정도로는 메조미의 체력을 깎을 수가 없다는 게 문제죠.
오늘을 위해서
어, 좋지, 좋지.
이게 플스를 샀는데 이 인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어.
겨울방학이니까 맨날 집에 같이 있으니까 우리 둘만 게임하면은 안 되잖아.
그리고
It Takes Two.
아,
이제 이혼 위기인 부부 둘이서 모험을 떠나는, 그러니까 우리에 대입해서 하면 돼.
어, 우리에 대입해서?
되게 영화 보는 느낌이다.
응.
애기는 다 보고 있다고.
응. 뭔가 울컥한데?
술기운 올라?
어, 나 진짜 어지러워.
아유, 뭐 맥주 먹어?
아니 그렇게 마셔대니까 취기가 오르죠. 아무튼 딸의 소원으로 인형이 돼버린 엄빠가 원래 몸을 찾기 위해 분투하는 과정에서 서로 화해를 하게 되는 게임인데,
오오오.
응, 응.
아, 너랑 나의 시점이 다른.
응.
공격, 공격.
예, 화해는 무슨 바로 싸움부터 걸어보는 접니다.
평소랑 똑같네. 혹시 상대방을 칠 순 없나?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laughs> 이미 해봤어?
응. 타이밍 맞춰서 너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그냥 끼. 아우.
아, 자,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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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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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미안.
아니, 네가 다음 걸 눌러줘야 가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쏘리, 쏘리.
그래. <clears throat>
진짜 못한다!
오늘 진짜 크게 싸움 한번 날 수도 있겠네요.
왜 이게, 아니, 왜 안 되는데, 이게.
아니, 한 번, <laughs> 한 번 아니라 그러면
이때 메주미 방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쿵쿵 소리. 다행히 잠결에 침대를 걷어찬 소리 같은데 다음에 진짜 깼을 때를 대비해서 작전을 짜기로 합니다.
쪼무리가 깨버리면은 방금처럼 너가 쪼무리를 재우러 가고 내가 이거를 그때 딴 곳에다가 치워놓고
응. 응.
실로 완벽한 계획이 아닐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 게임을 더했다간 더 큰 소리가 나와 메조미 깨는 게 거의 확정적일 것 같으니 다른 게임을 하기로 합니다.
철권하자.
실제로 하지, 그래, 그냥?
지니까 하는 말이야.
<laughs> 응.
여기서 합법적으로 싸워. 지는 쪽이 한 잔씩 먹기야.
그러면은 그거 세 판을 하는 거잖아.
응.
한 판 질 때마다 아니면 세 판 다 질 때마다.
세 판이면은 우리 오 분 안쪽으로 한 명 죽어 있어.
아.
예, 그렇게 한 게임 전체를 지는 쪽이 마시는 걸로 하고
야! <laughs> 야, 개야비해.
전 초보자는 절대 막을 수 없는 꼼생이를 써서 전승을 거뒀습니다.
마셔.
알려줘야지, 이거는. 야, 어떻게 펴는지 알려줘야지, 이거는.
마셔.
이때까지만 해도 간단하게 완승을 거둘 줄 알았는데 예, 꼼수를 완벽 카피한 마네씨에게 역관광 당해버렸다고 합니다.
아, 개빡치 뭐 이거 더 빨라졌어. 비겁한 짓을 하시네.
뭐가 비겁해. 배운 대로 그냥 그대로 쓴 건데.
에이. 아,
이때 다시 들려오는 쿵쿵 소리. 아까 계획했던 대로 신속하게 움직이는 두 사람.
아니야, 아니야.
예, 다행히 깬 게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다시 탁자를 원위치 시켜주고 보니 이거 현타가 좀 세게 오네요.
재밌는데?
너가 탁자 들어볼래?
식은땀 확 올라와.
개 힘들어 지금. 이러면서 이러면서 봐야 됩니까 이거?
아, 진짜로.
어, 어른인데?
어른인데?
저기, 하, 근데 내가 봤을 때 숨기는 것보다 그냥 비닐 같은 걸 덮어놓자.
<laughs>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시뮬레이션.
해봐, 시뮬레이션.
샥.
얘도 좀 느리다.
아이, 그래도 끌고 들어가는 것보단 빠르잖아요.
투한?
투핫이 잔잔하게 보기 좋아. 각자 마음에 드는 사람 one pick 고르게 할까? <laughs> 목 떨밀잖아.
뭐 대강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숨소리 들렸어.
어, 이번엔 확실히 깬 듯하네요. 계획대로 마네씨가 먼저 나가 시간을 끄는 동안 저는 최대한 조용하고 신속하게 비닐을 덮어놓습니다.
신속한 거 맞습니다. 근데 막상 해놓고 보니 이건 누가 봐도 나 지금 뭐 숨기고 있어요 라고 광고하는 것 같아서 그냥 방에다가 다시 옮기는 중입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자세 바꾼 거야, 자세.
아, 그래.
<laughs> 그거 왜 옮기고 있대.
아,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아닌 것 같아.
아니 진짜 달밤에 꽁트 찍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 이거 쫄려서 먹겠나 이거.
딴 거 보자. 투핫은 안 될 것 같아. 투핫은 들키면 큰일 나니까.
런닝맨 보자.
아, 무한도전 봅시다.
아,
아니 솔직히 술자리 국룰 예능은 무한도전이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늘 세상은 무너졌다.
야, 와인 꽤 먹었다.
그니까 우리 그냥 맥주처럼 먹고 있는데 지금.
어, 은근 어지러워.
응.
아내가 화장실에 다녀오는 시간은 평균 일 분 남짓. 그 시간 안에 내 대뇌 속에 있는 모든 무도 정보를 총동원해 무도 멤버이자 동시에 런닝맨의 멤버인 유재석, 하하님이 동시에 그것도 가장 오래 나오는 특집이 뭔지를 도출해내야 하는데, 자리분양 특집 이거다.
응. 응?
야,
왜? <laughs> 왜, 왜, 왜?
내가 아무리 지금 술을 먹었다 해도 이건 아니잖아.
이걸 이렇게 금방 들켜버리다니.
추격전 하고 있잖아.
날 뭘로 보는 거야.
런닝맨 하하랑 유재석 추격전 하고 있는 거잖아.
살, 살짝 그냥 익숙한 거야. 아니, 익숙한데 어, 화질 왜 이래?
화질구지만 아니었어도 들키지 않는 건데 분하다.
야, 술 좀 더 먹었으면 진짜 이거 낚였다.
아니 뭐 왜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건데 더 무섭게. 아무튼 오늘도 우리 가족
깼어.
그니까 깼어.
응?
그래, 이따가 졸리면 자.
지금은 어때?
괜찮아.
괜찮아?
아무튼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합니다.